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21장 1절에서 3절 그리고 41절에서 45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읍은 모두 48 성읍이요 또 그 목초지들이라. 이 각 성읍의 주위에 목초지가 있었고 모든 성읍이 다 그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레위인들이 흩어져 살게 된 이유와 그것이 왜 하나님의 은혜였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12개의 지파로 구성되어 있고 그 중에 레위 지파에게는 성직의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은 성소에서 제사를 주관하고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성소의 제반 업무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직의 일에만 전념하라는 뜻으로 다른 지파들과는 달리 그들에겐 땅이 분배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레위인들과 그 가족들도 거주할 처소와 생계를 유지할 방도가 당연히 필요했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에 레위 지파가 거주할 성읍을 어떻게 마련해야 하는지에 관해 자세하게 지시하셨고, 모세는 그 내용을 민수기 35장에 기록하여 놓았습니다. 그 내용에 따르면 모든 지파는 각자 분배받은 땅의 일부를 레위 지파에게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레위 지파가 민수기 35장의 내용을 근거로 자신들에게도 땅의 일부를 할당해 달라고 요구하는 장면으로 시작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아멘. 이렇게 해서 레위 지파는 총 48개의 성읍과 목초지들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전국 각지의 성읍들을 받았기 때문에 레위 지파는 전국에 흩어져 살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흩어진다는 건 힘이 분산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그건 약해진다는 뜻입니다. 가까운 역사를 보더라도요, 구소련이 해체된 것도 결국엔 소련 연방에 소속된 11개의 공화국들이 알마아타 조약을 통해 소련 연방을 해체하기로 합의하고 흩어졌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영국의 식민지였던 14개의 나라들은 독립된 이후에도 영국 연방이라는 이름으로 영국과 연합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그들의 힘이 약하기 때문에 하나가 되어 흩어지지 않으려는 시도입니다. 인류가 흩어지지 않으려고 시도했던 기록은 놀랍게도 창세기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바벨탑이 그것인데요. 인류가 바벨탑을 쌓았던 이유도 흩어져 살지 않겠다는 거였습니다. 레위지파가 전국에 흩어져 살게 된 원인은 겉으로 보기엔 48개의 성읍들 때문으로 보여지지만요. 사실 성경은 그 원인에 대해 다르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월을 한참 거슬러 올라가서 창세기 49장을 보면 야곱이 12명의 자녀들에게 유언을 남기는데 셋째 아들인 레위에게는 장차 너의 후손들은 이스라엘 중에서 흩어질 것이다 라는 저주의 예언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이유는 레위가 세겜 사람들을 학살한 죄를 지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 훗날에 레위의 후손들이 흩어져 살게 된 건 자신들이 지은 죄의 결과였던 것입니다. 그런 죄의 멍에를 메고 사는 레위의 후손들은 어떻게 해서 제사장을 배출하는 성직자 가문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 배경에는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야곱의 유언이 남겨진 지 400년의 세월이 흘러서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 광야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받고 있을 때 산 아래에서 기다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으로 송아지 우상을 만들고는 그것이 자신들을 출애굽시킨 하나님이라고 숭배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과 모세는 진노했고 모세는 저항하는 이스라엘 백성과 싸우기 위해 모세의 편에 서서 함께 싸워줄 지원자를 모집했는데 그때 오직 레위 지파만이 모세와 함께 심판하는 일에 가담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기억해 두셨다가 민수기 8장에 가면 레위 지파를 하나님을 섬기는 성직자로 세워주십니다. 레위의 후손들이 자신들에게 주어진 죄의 멍에서 벗어나고자 그처럼 많이 노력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레위인들에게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가 바로 대대로 성직자 가문으로 세워주신 것이었습니다. 레위인들에게는 죄가 없어서 성직자로 세우신 것이 아니라 죄가 있지만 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세우실 때 죄인이라고 비난받는 세리를 선택하셨던 걸 보면 우리는 깨끗해서가 아니라 은혜로 부름받은 것입니다. 레위 지파가 성직을 감당하는 지파가 되었다고 해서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 살게 된다는 예언이 취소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나서 드디어 그 예언이 실현되는데 언제 실현이 되었냐 하면 하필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남들은 다 땅을 분배받고 모여 살게 되었을 때 레위인들은 전국 여기저기에 흩어져 살게 되면서 실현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도 저주스러운 운명은 바꿀 수 없는 걸까? 하나님의 은혜에도 한계가 있는 걸까? 이 의문에 대해 우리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더 이상 저주 아래에 있지 않고 축복 아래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은요, 우리가 본래 율법의 저주 아래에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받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을 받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레위인에겐 이미 하나님의 은혜가 내려져 있습니다. 레위인들은 예언에 따라 흩어지지만 하나님은 이미 그들을 성직자의 신분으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흩어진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제사를 주관하고 하나님의 일을 담당하게 함으로 백성의 존경을 받고 보호를 받으며 살게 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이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 역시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형편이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베푸셔서 죄를 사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주셨고요. 죄와 사망의 저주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런 우리들을 향해 베드로전서 2장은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래서 우리는 가정으로, 일터로, 세상으로 흩어져 살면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주일이 되면 성전에 모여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고 교회의 직무를 감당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레위인들은 자신들이 죄의 저주와 멍에 아래 있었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그 멍에를 벗어버리게 되었고, 그뿐 아니라 이제는 성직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된 것을 감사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받은 성읍들 중에서 6개를 도피성으로 운영하면서 죄인들이 도피할 수 있게 했는데, 그렇게 함으로 죄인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품을 기억하고 또 소망하면서 살 수 있게 했습니다. 전국에 흩어져 살고 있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레위지파의 심정으로 보냄받은 자리에서 예배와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일과 하나님의 사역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다가 한 사람도 낙오됨 없이 하나님 나라에서 땅을 기업으로 받는 복 있는 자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의 기름 부음을 풍성하게 내려주셔서 신실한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입을 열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할 때마다 십자가의 능력이 세워지게 하시며 진리의 말씀으로 구원받는 사람들을 날마다 하나님께로 인도하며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